감아서 한 2시간 담갔다가 그냥 써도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꽂쓰고 베고 주워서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내놓으면 간단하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저것처럼 이렇게 짚단처럼 흩어져 가지고 냄새가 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짚단은 이들 썩이면 굉장히 악취가 나는데 이것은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 접는데 몇 분 걸리는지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자, 여기 돗자리인데 가로 180, 세로 90짜리 돗자리입니다. 지금 저는 이거 비닐로 했는데 고무밴드로 하면 그냥 딱딱 끼기만 하면 다이소에 가면 그 밴드를 파는데 금방 됩니다. 근데 제가 밴드가 준비 안 되기 때문에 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불과 몇 초 걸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짚단하고 달리 이렇게 촘촘히 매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꽂아서 2시간만 물에 담갔다가 사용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준비된 다다미는 이렇게 플라스틱 통, 이거 철물점에서 지금 8,000원 주고 샀는데 여기다 이렇게 담그면 됩니다. 근데 이게 뜨기 때문에 불편하기 때문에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은 젓갈통, 인터넷에서 젓갈통 22,000원 한다는데 그거 사가지고 그건 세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닫고 물을 넣으면 뜨지도 않고 한 번에 50개까지 담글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담궈서 한 2시간만 담궈 놓으면 그냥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요건 담근 지 1시간 지난 돗자리 다다미입니다. 근데 벌써 1시간만 돼도 이게 벨 수가 있어요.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꼬지에다 이렇게 꽂아서, 자, 물에 담궈두면 이게 좀 탱탱 불어나서 더 단단해집니다.
예.
자, 이렇게, 자, 일본대에 가서 우리가 한 것이 세 발 걸어와서 거리를 맞추는 거죠. 자, 자, 인사하고, 자, 하나, 둘, 세 번째 베는데 거리를 맞추는데 거리가 얼마냐? 한 칼을 내려베기 할 때 이 정도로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죠? 여기서 자, 이 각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연습할 때는 이 다다미 아까워서 이렇게 뱄는데 대회에서는 다다미 아끼지 말고 이렇게 뱄는데, 요번에 우리 회원 중에 한 명이 여기 이렇게 지나간 적이 있어요. 바로 감점입니다. 그러니까 촘촘하게 베되 정확하게 지나갈 자리를 베는 연습을 해야 돼요. 지나갈 자리를. 각은 이게 지금 40도, 요 각이 40도라는 거죠. 너무 누워도 안 되고 너무 세워도 안 돼요. 요 각이 지금 이제 40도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한 번 더 내려베고, 자, 요 각이 지금 40도라는 겁니다. 이 내려베기 했는데, 우리 지금 요번에 베기에서 수평 베기가 많이 실패를 했고 올려베기도 실패를 했습니다. 올려베기 할 때도 자, 내려베기보다는 올려베기는 조금 다가서야 됩니다. 그렇죠? 다가서야 되죠. 다가서고, 그 다음에 수평베기. 수평베기 할 때 뭐 꽂아서 날아가고 그랬는데 한번 해보죠. 수평베기도 조금 더 가야 됩니다. 너무 다가서지 않으면 수평베기가 전혀 안 되죠. 네, 이것은 담근 지 2시간밖에 안 된 다다미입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검은 활동은 새로 나온 난초라는 것입니다. 팔도도 시참연맹의 5단 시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정도.